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수요일에 만나는 하늘만나 양식. 자, 오늘은 열여섯 번째 다윗의 피난처 시글락 세 번째 시간입니다. 귀순한 베냐민 용사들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생명 양식은 역대상 십이 장 일 절입니다. 역대상 십이 장 일 절 봉독하겠습니다. 다윗이 기스의 아들 사울을 인하여 시글락에 숨어 있을 때에 그에게 와서 싸움을 돕는 용사 중에 든 자가 있었으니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아멘. 자, 다윗의 도피처를 우리가 첫 번째 도피처인 이 라마부터 시작해서 지금 열여섯 번째 마지막 도피처인 시글락까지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 시글락은 남쪽이죠. 이 시글락에 있을 때에 많은 사람들이 다윗에게 귀순을 하였습니다. 자, 오늘은 시글락에 숨어 있을 때에 귀순한 자들의 개요에 대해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시글락에 숨어 있을 때에 귀순한 자들의 개요입니다. 자, 장소는 시글락이죠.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봤듯이 이 시글락에서는 일 년 사 개월, 총 십육 개월 동안 머물렀습니다. 참고로 사무엘상 이십칠 장 칠 절 팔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역대상 십이 장 일 절 말씀 보세요. 다윗이 기스의 아들 사울로 인하여 시글락에 숨어 있을 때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에게 와서 싸움을 돕는 용사 중에 든 자가 있었죠. 자, 두 번째 귀순한 자들의 소속을 보겠습니다. 이들은 다 베냐민 지파 사울의 동족이었습니다. 역대상 십이 장 이 절에 있죠. 저희는 활을 가지며 좌우 손을 올려 물매도 던지며 살도 발하는 자요. 베냐민 지파 사울의 동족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자, 여기서 우리는 사울의 동족이라는 데 주목을 해야 되겠죠. 사울의 동족이다.
사울의 동족이다. 자, 이것은 히브리어로는 아흐라는 단어입니다. 아흐. 그래서 이것은 형제라는 뜻이죠. 실로 이들은 사울과 형제와 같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린 사울을 거절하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머물러 있는 다윗에게로 귀순한 거죠. 자, 정리해 보면은 사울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머물러 있었죠. 그러므로 이들은 사울을 거절하고 다윗에게로 귀순하였다 라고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귀순한 숫자는 스물세 명이죠. 역대상 십이 장 삼 절부터 칠 절까지 보세요. 자, 그 두목은 아히에셀이요. 첫 번째. 다음은 요아스요. 두 번째. 기브아 사람 시므아의 두 아들이요. 또 아스마의 아들 여시엘 세 번째죠. 벨렛 네 번째, 브리가 다섯 번째, 아나돗 사람 예후가 여섯 번째, 그리고 이스마야 일곱 번째, 예레미야 여덟 번째, 야하시엘 아홉 번째, 요하난 열 번째, 그레데 사람 요사밧 열한 번째. 그 다음에 오 절 말씀 보니까 엘루사 열두 번째, 여리못 열세 번째, 브아랴 열네 번째, 스마랴 열다섯 번째, 그 다음에 스바댜 열여섯 번째. 육 절 말씀 보니까요. 고라 사람들 엘가나 열일곱 번째, 이시야 열여덟 번째, 아사렐 열아홉 번째, 요에셀 스무 번째, 야소브암 스물한 번째. 자, 칠 절 그돌 사람 여로함의 아들 요엘라 스물두 번째, 스바댜가 마지막 스물세 번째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 스물세 명이라는 숫자의 의미를 좀 살펴보면은요. 이들이 한 사람 다윗에게로 왔죠. 그래서 다윗을 합치면 이십사 명이 됩니다. 그래서 이십사는 십이 더하기 십인데 구약의 열두 지파, 또 신약의 열두 사도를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요한계시록 오 장에 보면 이십사 장로가 보좌 주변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면류관을 던집니다. 이렇게 스물세 명이 다윗 한 사람에게 찾아옴으로 스물네 명이 되었던 것입니다.
이제 큰 두 번째로 귀순한 베냐민 용사들의 신앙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들은 혈통보다도 하나님의 뜻을 우선시하는 신앙을 가졌습니다. 사울은 베냐민 지파 출신이죠. 그러므로 베냐민 용사들은 사울과 같은 지파였습니다. 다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베냐민 지파면 당연히 사울을 지지하고 따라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그들은 혈통보다 하나님의 뜻을 우선시했던 것이죠. 사무엘상 구 장 이십일 절에 사울이 대답하여 가로되 나는 이스라엘 지파의 가장 작은 지파 베냐민 사람이 아니오며, 사울도 베냐민 지파였습니다. 그래서 사울은 베냐민 지파 사람들을 등용해서 높은 자리에 앉히고 요직에 앉히고 그리고 그들에게 땅도 주고 많은 혜택을 주었습니다. 자, 사무엘상 이십이 장 칠 절 말씀 보세요. 사울이 곁에 선 신하들에게 이르되 너희 베냐민 사람들아 들으라. 이새 아들이 너희에게 각기 밭과 포도원을 주며 너희로 천부장 백부장을 삼겠느냐. 다윗한테 가봤자 밭도 안 주고 포도원도 안 준다는 거죠. 천부장도 삼아주지 않고 백부장도 삼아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나 나는 너희들에게 이런 혜택을 줬다는 거예요. 누구에게요? 베냐민 지파 사람들에게. 그래서 이렇게 이들은 당연히 혈통을 중시했다면 사울을 지지해야 되지만 혈통과 상관없이 다윗을 지지하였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이들이 하나님의 뜻이 다윗에게 머물러 있음을 깨달았음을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들은 결국 다윗을 도왔습니다. 자, 사무엘상 십삼 장 십사 절 말씀 보세요. 사울이 사무엘 선지자가 오는 것을 기다리지 못하고 자기가 제사장이 되어서 제사를 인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이제 여호와께서 왕에게 명하신 바를 왕이 지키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그 백성의 지도자를 삼으셨느니라 라고 선포하셨습니다. 백성의 지도자는 왕을 삼겠다는 거죠. 결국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이 왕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바로 그 마음에 맞는 사람은 다윗이었던 거죠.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이 절 말씀 보세요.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거하여 가라사대 내가 이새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게 하리라 하시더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베냐민 용사들은 시글락에 숨어 있을 때, 다윗이 숨어 있을 때 다윗에게 와서 싸움을 돕는 용사가 되었던 것이죠. 결국 그들은 혈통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를 쫓았던 것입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이 절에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바로 그 사람이 내 뜻, 하나님의 뜻을 이룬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구원받는 건 역시 혈통으로 인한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인한 것입니다. 자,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십삼 절 보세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서 난 자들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혈통으로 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믿는 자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받는 겁니다. 갈라디아 삼 장 이십구 절에도 너희가 그리스도께 속한 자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큰 두 번째, 베냐민 용사들의 신앙은 어떤 신앙입니까? 세상의 출세보다도 출세, 세상의 출세보다 하나님의 뜻을 우선시하는 신앙이죠. 자, 역대상 십이 장 이 절 말씀 보세요. 저희는 활을 가지며 좌우 손을 올려 물매도 던지며 살도 바라는 자요. 베냐민 지파 사울의 동족인데 그 이름은 이러하니라. 자, 이것을 공동 번역에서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좌우 양손으로 돌팔매질도 하고 활도 쏠 수 있는 궁수들로서 사울의 일족 베냐민 지파 사람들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한마디로 말해서 이들은 능력자였습니다. 양손을 마음대로 사용하여 돌팔매질도 하고 활도 쏘는 능력자들이에요. 그러므로 이들이 사울에게 그대로 머물러 있었다면 출세할 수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세상의 출세를 포기하고 하나님의 뜻을 붙잡았던 것입니다. 오늘날 성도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자신의 달란트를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사용해야 됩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십 절 말씀 보세요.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각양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청지기는요, 오직 주인의 뜻대로 행동해야 됩니다. 우리의 주인은 하나님이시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살아야 되는 거죠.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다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겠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또 여러분의 모든 달란트와 능력을 악한 일에 사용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사용하는 신령한 베냐민 지파 귀순 용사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제 결론적으로 성도는 예수님을 돕는 용사가 되어야 합니다. 베냐민 지파는 다윗을 돕는 용사였죠. 역대상 십이 장 일 절에 그에게 와서, 다윗에게 와서 싸움을 돕는 용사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이 돕는은 히브리어 아자르라는 단어입니다. 두 번째, 하와는 아담을 돕는 배필이었습니다. 창세기 이 장 십팔 절에 돕는 배필, 이 장 이십 절에도 돕는 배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돕는 배필은 히브리어로 에제르라는 단어입니다. 에제르. 그런데 이 에제르가 바로 아까 살펴봤던 아자르에서 유래된 단어죠. 하와는 아담을 돕는 배필이 되어야 하듯이 베냐민 귀순 용사들은 다윗을 돕는 용사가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종말의 성도는 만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돕는 용사가 되어야 됩니다. 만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돕는 용사가 되어야 된다. 자, 역대상 십일 장 십 절 말씀 보세요. 다윗에게 있는 용사의 두목은 이러하니라. 이 사람들이 온 이스라엘을 더불어 다윗의 힘을 도와, 다윗을 도와서 나라를 얻게 하고 세워 왕을 삼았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대하여 이르신 말씀대로 함이었더라. 그러니까 결국 베냐민 용사들이 다윗을 도왔는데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그러면 종말의 성도들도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을 돕는 용사가 되어야 됩니다. 결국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구속사를 이루기 위한 거죠. 계시록 십칠 장 십사 절 말씀 보세요. 저희가 어린 양으로 더불어 싸우려니와 어린 양은 만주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심으로 저희를 이기실 터이요 또 그와 함께 있는 자들, 재림하신 주님과 함께 있는 자들, 그들은 첫째로 부르심을 입고 두 번째로 빼내심을 입고 빼내심을 얻고 세 번째로 진실한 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기게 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지막 때 재림하신 주님을 끝까지 따라가는 자는 주님을 돕는 용사가 되어서 반드시 승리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종말의 성도로서 재림하시는 주님을 돕는 신령한 용사가 되시고 끝까지 주님과 함께 하심으로 모든 마지막 영적 전쟁에서 반드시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 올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윗이 시글락에 숨어 있을 때에 하루하루 너무나 불안하고 답답하고 초조한 삶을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베냐민 지파 용사들을 스물세 명 보내주심으로 다윗에게 큰 용기를 주고 위로가 되게끔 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대에 우리도 우리의 영원한 신랑 되신 예수님을 돕는 배필이 되게 하시고 또한 만왕의 왕 만주의 주로 사단 마귀와 싸우시는 예수님을 돕는 거룩한 용사가 되어서 마지막 최후 전쟁에서 반드시 승리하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요한계시록 십칠 장 십사 절에서 재림하신 주님과 끝까지 함께하는 자는 반드시 승리하오매 우리도 끝까지 구속사 말씀과 함께함으로 반드시 승리하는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아버지의 말씀과 동행하는 믿음의 한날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존귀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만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내주 충만 교통하심이 오늘 또 만왕의 왕 예수님을 돕는 거룩한 용사가 되기를 소망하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 머리 위에, 그들의 가정과 직장과 생업과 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